네, 안녕하십니까. 인사드리겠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한국지식재산보호원에서 근무하는 차상훈 선임연구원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그 마지막 순서로 해외 지재권에 대한 침해 현황과 이제 대응 전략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그 설명회 자리, 자리가 이제 국제 출원에 대한 설명회인데, 사실 출원을 통해서 기업이 그 권리를 빨리 효과적으로 확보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실제로는 그가 내가 그 확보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 권리를 잘 지키는 것, 내 권리를 빼앗기지 않는 것도 굉장히 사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사실 그 우리나라가 그 경험할 수 있는 분쟁들이 뭐 특허라든지 디자인, 뭐 상표 여러 가지 분야에서 다양하게 나타나긴 하지만, 저는 오늘 특별히 상표에 대한 그 컨셉만 가지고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왜 그러냐면 특허나 디자인에 분, 대한 어떤 침해보다는 아무래도 좀 상표에 대한 침해가 좀 기업들에게는 굉장히 피부에 와닿기도 하고 실제로 또 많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한 저, 뒤에서 이제 계속 설명을 드리겠지만 전문적으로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이런 것들을 좀 정부에서 지원하는 사업들이 또 있으니까 이런 사업들도 안내를 해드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기업분들께서 내가 이러한 침해를 당했을 때에 기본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러한 정보들을 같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는 이제 상표 브로커에 대한 이야기를 좀 먼저 하려고 하는데요. 상표 브로커의 정의와 피해, 그 다음에 상표 브로커 이제 김 씨에 대해서 최근 동향, 그리고 상표 브로커의 대응을 위한 정부 지원, 마지막으로 상표가 선점되었을 때 유형별로 대응할 수 있는 방안들이 조금씩은 틀립니다. 이런 내용들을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제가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이러한 발표를 한 이천십육 년부터 계속 좀 비슷하게 해오고 있는데, 사실 그때만 해도 제가 상표 브로커라고 하면은 어, 기업에서 오신 분들 잘 모르시더라고요. 상표 브로커가 뭐지? 뭐 내가 갖고 있는 상표를 외국에서 잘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좀 이제 그 컨설팅을 해주는 그런 사람들인가? 좋은 사람들인가? 이렇게 좀 오해를 하시는 경우도 있는데, 요즘에는 사실 상표 브로커가 언론에도 좀 많이 이슈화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그 컴퓨터에서 상표 브로커라고만 딱 검색을 해도 그 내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그 내용들 다 보면 아주 희망적인 내용들이 아니에요. 다 우리 기업들의 상표가 중국이나 동남아 같은 데에서 제삼자로부터 침해를 받고 있다. 그로 인해서 우리 기업들이 피해를 많이 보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 주된 내용이고요. 앞서서 그 과장님께서 인사 말씀을 통해서도 언급을 해주셨고, 우리 변리사님께서 상표 마드리드 출원 시에도 말씀을 해주셨지만, 사실 우리 기업들이 받고 있는, 그 나도 알게 모르게 받고 있는 상표의 그런 침해가 굉장히 다양하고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이런 게 사실 이 상표 브로커 같은 사람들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상표 브로커의 정의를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사용료의 요구를 목적으로 상표를 선점해가는 사람, 그리고 내 상품에 대한 출처가 아니라 이미 다른 사람이 사용하고 있는데 다만 이것들을 그 타국에서 자기가 있는 국가에서 출원이나 등록을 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이러한 상표를 악의적으로 선점하는 사람, 그리고 또한 타인의 상표를 대량으로 무단 선점하는 사람들을 이제 통칭해서 저희가 좀 이제 상표 브로커라고 이렇게 편하게 좀 정의를 내렸습니다. 이 상표 브로커나 이런 상표를 좀 이제 분쟁 유발하는 사람들의 선점 유형이 두 가지입니다. 이제 하나는 이제 개인이나 법인. 이건 좀 상표 브로커랑은 좀 틀린 개념이긴 해요. 이게 거래 관계에 있어서 상표를 딱 선점을 해서 좀 영업을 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 그 현지 거래처나 이제 사업 파트너, 아 제가 좀 말씀을 좀 거꾸로 드렸습니다. 이 번 같은 경우는 상표 브로커라고 보기엔 좀 그렇고, 일 번 같은 경우 개인이나 법인을 통해서 무작위로 갖고 가는 경우가 좀 상표 브로커에 좀 해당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상표 브로커에 출원하는 유형이나 사례를 보면은 사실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전에는 그 유명 연예인이나 이제 방송 프로그램, 프로그램까지도 이제 출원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이런 것들은 거의 없어요. 이미 중국에도 상표 심사국에서 많이 이제 커트를 하고 있는 그런 편이고요. 그다음에 유명 상표 도용, 그 제가 뒤에서 계속 설명드리겠지만 상표 브로커가 대량으로 선점하는 상표들이 이미 국내에서 어느 정도 영업을 하고 있고 나름대로 인지력을 확보하고 있는 그런 상표들이 대다수거든요. 이런 상표들. 그리고 뭐 식별력 없는 포장도 예전에는 출원을 했었는데 이것도 최근에는 좀 많이 이렇게 상표국에서 좀 이제 거절을 하고 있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그 상표 브로커가 왜 이렇게 활기를 차게 됐냐라고 하면은 빼놓을 수 없는 게 사실 그 한류의 확산이라고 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어떤 드라마나 영화 뭐 이런 것들이 이미 중국에서는 굉장히 선풍적으로 인기를 많이 끌고 있다는 사실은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나라의 어떤 문화, 그런 그 안, 뭐 드라마나 뭐 컨텐츠 이 안에 있는 뭐 이제 피피엘을 통한 상표도 있을 것이고, 이로 인해서 한국의 어떤 문화에 관심이 많아지는 중국인들, 뭐 외국인들 때문에 우리 한국 기업들의 상표가 많이 선점을 당하고 있어요. 이러한 어떤 컨텐츠의 인기 증가, 이거는 이제 우리나라 이제 네이버 같이 중국 바이두라는 이제 포털 사이트인데, 여기에서도 이제 한국의 어떤 그런 유명 모델, 그런 사람들이 이제 메인을 장식할 정도로 중국에서는 이미 한국의 어떤 문화나 컨텐츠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질적이지가 않고 굉장히 친숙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한류 기반의 소비재 수출도 상당히 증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고 있는 여러 가지 뭐 그런 소비재들이 중국에 많이 좀 수출도 되고 있고, 최근 몇 년 동안은 좀 이제 정치적인 그런 이제 문제 때문에 조금 약간 좀 소강 상태였지만 최근에는 다시 이렇게 좀 수출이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죠.
네. 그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던 한류의 어떤 컨텐츠를 잠깐 언급을 해드렸었는데, 사실 저희가 그 한류 드라마에서 노출되고 있는 K 브랜드에 대해서 정말 이 중국 사람들이 얼만큼 이거를 무작위로 갖고 왔을까, 이거를 좀 랜덤으로 한번 좀 체크를 해봤어요. 우리가 우리 콘텐츠 중에 많이 인기를 끌었던 크게 이제 세 개의 어떤 드라마를 무작위로 선점을 해서 이 안에서 노출되고 있는 한국 브랜드가 지금 한국 그 원 주인의 이름으로 중국에 출원이 돼 있는지 아니면 전혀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출원이 돼 있는지, 결국 이제 모방돼 있는 그런 형태인지를 조사를 해봤더니 거의 뭐 이제 적게는 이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뭐 육십오 퍼센트까지 그 나와 있는 상표들이 이미 선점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선점을 당했던 것들은 여러 가지 또 이제 상표가 있었고요. 사실은 이게 그 이렇게 피해가 급증하게 된 거는 크게 지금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그 피피엘 광고를 한다라는 거는 우리 기업들이 그런 한류, 어, 드라마를 통해서 뭐 공, 이 한국 국내라든지 아니면 중국에서 자사의 상표를 좀 많이 홍보하기 위해서 활용을 하는데, 이거는 홍보에 대해서만 관심이 있었지 사실은 내가 그 상표가 알려지면서 그 나라에서 내 상표에 대해서 내가 이제 적절하게 출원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까지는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상표들이 많이 알려지게 되면서 오히려 이런 상표의 피해가 급증하게 된 그런 원인이 되었고요. 사실 이런 이제 K 브랜드의 도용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경제적 피해는 굉장히 큽니다. 여기 얘는 좀 이제 간단하게 좀 써 있어요. 뭐 브랜드당 이제 추정할 수 있는 매출 규모는 한 어느 정도 될 것이고 이에 따른 어떤 고용 규모도 뭐 이 정도의 피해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지만, 실제로 우리 기업이 겪고 있는 피해는, 그 피부로 겪고 있는 피해는 굉장히 크죠. 왜냐면은 내 상표를 현지 국가에서 그 주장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뭐 진출에 대한 지연이 발생할 수 있고, 오히려 겨우겨우 이제 수습을 해서 진출을 겨우 했는데 중국인들의 입장에서는 이미 약간 그 모방 상표, 여기서 보시는 어떤 비슷한 상표들로 인해서 먼저 영업을 하고 있는 그런 중국인들 때문에 괜히 우리 상표가 나갔을 때 좀 뭔가 좀 짝퉁 같은 그런 오해를 받는 그런 케이스도 종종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상표 브로커에 대한 무단 선점 현황을 해마다 이렇게 조사를 하고 있어요. 조사를 해봤는데 저희가 이, 이러한 내용들을 십오 년부터 계속해서 현재까지 조사를 해오고 있는데 십오 년도에는 크게 좀 말, 발생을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한, 한 백여 건 이하로 좀 발견이 됐었는데 이게 십칠 년 십이월까지 누적이 되면서 피해 상표가 약 천팔백 개, 이걸로 인한 피해 기업이 약 천여 개사 이렇게 발생을 하고 있고요. 특징적인 거는 어떤 특정한 산업에 몰려서 이런 상표의 피해가 발생하는 게 아니라 뭐 화장품이나 의료, 뭐 식품, 프랜차이즈, 뭐 기타, 기타 여러 가지 웬만한 전 산업에 걸쳐서 발-, 이제 나타나고 있는 우리 기업의 상표가 중국에서 이렇게 무단으로 출원이 되고 유사한 상표로 출원이 돼서 자기네들 이제 마음대로 또 이렇게 활용도 되고 또 영업하는데 활용되고 있는 그렇다는 그런 이제 내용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저희가 이제 상표 브로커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현황을 파악할 때에도 예전에는 이제 열다섯 개 상표 브로커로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는 오십삼 개 상표 브로커로 이렇게 좀 악의적인 그런, 어, 상표 브로커의 숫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상표뿐만 아니라 업무를 하다 보면은 뭐 디자인이라든지 뭐 특허에 대한 어떤 분쟁 상담도 많이 받고 있는데, 저희가 그런 상담 내역의 통계를 쭉 보더라도 상표에 대한 그 피해를 가장 많이 호소하시고 실제로 이러한 것들을 통해서 좀 상담 의뢰를 많이 좀 받고 있습니다. 한 절반 정도 차지를 하고 있어요. 어, 아래쪽은 중국에서 실제로 발생하고 있는 상표 브로커가 우리 상표를 어떻게 무단 선점해갔는지를 이제 예시를 들었습니다. 그 오른쪽 게 우리나라의 그 상표, 아, 오른쪽 게 상표고요. 그 다음에 중국에 있는 상표가 우리나라 거를 모방을 해서 현지에서 출원한 상표입니다. 뭐 방식은 여러 가지입니다. 뭐 한글을 완전하게 갖고 가는 경우, 중문을 결합하는 경우, 영문까지 결합하는 경우, 뭐 한자음을 변환해서 갖고 가는 경우, 영어로 갖고 가는 경우, 신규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갖고 가는 경우, 다양하게 이렇게 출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한번 이렇게 좀 출원을, 선출원을 당해버리면 그 국내 기업이 대응하기가 상, 사실상 좀 많이 힘들어요. 왜냐면은 이런 또 뭐 비슷한 상품의 어떤 모양을 띠고 여러 가지로 또 출원해서 갖고 가게 되면은 그 우리 기업 입장에서는 뭐 한 군데랑, 한 군데랑 뭐 싸워서 이긴다거나 양수를 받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것들을 갖고 가 있는 또 다른 출원인들이랑도 어쨌든 간에 해결을 봐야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상황에 처할 수 있습니다. 그 상표 브로커의 어떤 그런 피해 현황을 어 좀 약간 종합적으로 좀 설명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현재까지 무단 상표는 약 한 천팔백 건 정도 이렇게 출원 당하고 있고요. 상표 브로커도 많이 늘었습니다. 상표의 무단 도용의 특징도 예전 같은 경우에는 상표를 통으로 이렇게 뭐 좀 갖고 가는 그런 경향이 있더라면 최근에는 이렇게 좀 나눠서 갖고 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 이러한 상표에 대한 주인이 상표를 중국에서 온전히 찾아오려면 이 상표를 출원한 사람이랑도 분쟁을 해야 되고 이 상표를 갖고 있는 사람도 분쟁을 또 해서 갖고 와야 되는 굉장한 불편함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리고 최근에 발생하고 있는 상표 브로커의 특징은 그렇습니다. 그 한류 콘텐츠, 그 다음에 소비재 제품에 집중해서 상표를 갖고 가고 있고요. 기존에는 그냥 이 내용을 그대로 갖고 왔는데 요즘에는 어떤 내용을 크게 변환을 해서 뭐 한글을 추가를 한다거나 중문을 추가한다거나 영어를 갖다 붙인다거나 여러 가지 변환된 모양으로 갖고 가기도 하고 상품의 류를 달리해서 출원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처음에 상표 브로커가 처음 나타났을 때에는 우리 기업한테 굉장히 큰 양도 금액을 제시를 했어요. 제가 실제로 한번 간접 경험을 한 적이 있는데 보면 뭐 삼천만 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한국 기업에서 사실 그 삼천만 원 하면은 이제 굉장히 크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또 고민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런 금액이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이거를 얼른 가져서 중국에 하루라도 빨리 진출할 수 있으면 사실 그 삼천만 원에 대한 매출은 또 어느 정도 보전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이제 많이 해서 그때는 또 이렇게 양도가 활발하게 일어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최근에는 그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가적으로 지원도 많이 하고 있고 또한 중국 상표국에서도 어떤 심각성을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어떤 그런 뒤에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판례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상표 브로커에 좀 불리하게 좀 판례를 좀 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브로커가 정말 우리 기업이 쉽게 가져갈 수 있는 금액을 제시를 해요. 한 오백만 원 정도로. 앞에 우리 변리사님께서 보여주신 자료에도 한 오백만 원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었는데 실제로 오백만 원 이렇게 언, 그 제시를 합니다. 그러니까 얼른 갖고 가라는 거죠. 그리고 이 상표 브로커가 물론 이제 판다고 해서 다 팔리는 건 아니죠. 사는 사람이 사겠다고 해야지 팔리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상표는 갖고 있는데 팔지를 못하고 계속 갖고 있는 상표들이 있어요, 실제로. 근데 이런 상표들을 중국 내에서 상표를 또 전문으로 거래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표 브로커는 어쨌든 간에 내가 선점한 권리를 빨리 팔아서 나한테 이익을 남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굳이 한국의 원 그 상표 권리자가 아니더라도 아무나 사가라. 이 상표 가지고 뭐 영업할 사람이 사가던 누가 사가던 아무나 사가라 라고 해서 이렇게 상표 사이트에도 실제로 많이 올립니다. 그래서 그 내용도 보면은 거의 뭐 한 오백만 원 정도 기업으로 이렇게 좀 가격으로 좀 많이 올리고 있어요. 그 상표 브로커에 대한 어떤 대응은 사실 처음부터 우리 기업이 관심을 갖고 대응하지 않는 이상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좀 어려워지는 특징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만약에 우리 기업들이 한국에서 영업을 하다가 중국으로 이제 진출하고 싶은데 중국에서의 내 상표의 어떤 출원이나 선등록이 있는지 여부를 모르고 있다가 준비를 다 해놨어요. 중국 이제 진출 이제 거의 이제 막바지까지 왔는데 마지막으로 현지에서 상표를 등록하려고 봤더니 딱 이제 상표가 이제 있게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실제로. 그렇게 되면은 이제 중국 상표 브로커의 협상력이 굉장히 커집니다. 왜냐하면 한국 기업의 어떤 그, 그 사정을 알기 때문에 더 큰 금액을 부를 수도 있고 뭔가 더 진출을 지연시키면서 자기네들의 이익을 더 꾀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표 브로커는 시간이 가면 갈수록 협상력이 커지기 때문에 사전에 우리 기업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속 모니터링을 해보고 관심을 갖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 이거는 그 중국 그 상표 브로커의 실제 동향입니다. 이거는 저희가 제가 막 쓴 건 아니고요. 실제로 상표 브로커가 중, 그 우리 한국 특허청의 그 주무부서, 저희랑 같이 일하는 그 주무부서 이제 담당 서기관님이랑 통화를 했던 내용을 그대로 녹음을 했고 그 내용들을 제가 타이핑을 쓴 거예요. 그 상표 브로커는 이 사람입니다. 이 사람. 그렇기 때문에 우리 기업들 상표 브로커로 피해를 많이 당하고 계신 우리 기업들은 나중에 뭐 길거리에서 만나시면은 네, 이렇게 어떻게 하셔도 될 것 같고요. <laughs> 그 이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자기는 상, 이, 자기는 어떻게 이 한국의 상표를 수집을 했냐면은 뉴스를 거의 삼 일에 한 번씩 계속 검색을 한답니다. 검색을 해서 뭐 백 페이지까지 계속 이렇게 페이지를 넘기면서 보고 있으면서 웬만한 어떤 상표들을 알게 됐다. 이런 것들을 자기는 추론을 하고 있고, 물론 그 한국 기업의 대응이 문제다. 왜 한국 기업이 자기 상표를 지키려면은 먼저 출원을 해서 갖고 있어야지 왜 그걸 안 하고 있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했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이 사람은 계속해서 나는 이거 출원할 거다 라는 취지로 계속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 사람이 저희들한테 보내왔던 편지입니다. 편지인데 여기 제가 이렇게 밑줄 그은 거는 좀 중요한 내용이고요. 이 사람 참 어, 뻔뻔한 게 뭐냐면 자기가 이제 한국 지재권을 보호하고 있대요. 그러면 오히려 이제 칭찬도 받고 상금도 받아야 하는데 이런 오해를 자기 지금 나쁜 사람이라고 오해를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좀 억울해하면서 얼른 상표 이거 제가 자기가 갖고 있을 때 이전해 가라고 계속 어필을 하고 있죠. 한 삼만 인민폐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돈 약 오백만 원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상표 브로커의 지속되는 동향을 좀 파악하고 있는데, 상표 브로커가 사실은 최근에는 좀 많이 그 힘이 많이 좀 줄어든 상태이긴 해요. 처음에 나타났을 때보다. 왜 그러냐면 이거는 좀 내부적인 요인이 있고 외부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내부적인 요인은 이 사람이 이제 갖고 있는 상표 브로커가 이제 갖고 있는 그 상표 건수가 점점 증가를 합니다. 처음에 재미를 봤기 때문에 뭐 삼천만 원에도 양도를 해보고 뭐 일억 원에도 양도를 해봤기 때문에 그 재미를 알기 때문에 이 사람이 굉장히 많이 선출을 했죠. 갖고 있는 상표가 한 팔백 건 정도 되니까 아 이게 지금 관리하기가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이제 상표 갖고 계신 분들 아시겠지만 상표의 어떤 이 기한이 이제 도래가 되면 내가 이거 연장하려면 또 그만큼 돈이 들어가야 돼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제 걱정하기 시작을 했어요. 체계적인 관리가 좀 곤란을 했던 그런 상태였고, 그 다음에 중국에도 그 삼 년이 지난 다, 상표를 등록을 한 다음에 삼 년이 지난 시점까지도 이 상표에 대해서 사용을 하지 않으면 누구라도 이거에 대해서 무효심판을 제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브로커가 갖고 있는 상표가 자기가 쓰는 게 아니잖아요, 실제로. 그러다 보니까 그런 이제 대상이 되고 있다는 사실, 이런 것들이 있고, 그 다음에 최초에는 이 사람이 피해 기업과 어떤 협상이 자유로웠는데 이제는 뭐 정부에서도 많이 지원을 하고 중국의 어떤 국가적인 측면에서도 조금 이제 상표의 어떤 선점 문제를 좀 심각하게 바라보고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양도 협상이 원활하지가 못해요. 그래서 얘한테 수익이 좀 많이 발생하지 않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부적인 요인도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중국에서의 상표 심사와 심리 표준이 이제 개정이 되면서 상표 브로커와 같이 어떤 악의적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선점한 상표에 대해서는 권리를 크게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처음에 혹시 갖고 있던 권리라도 제삼자가 무효심판을 청구해오면 그 부분을 굉장히 좀 많이 반영을 해서 무효가 되게 하는 그런 이제 추세로 변화하기, 변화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표 브로커의 동향이 지금은 좋지 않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상표 브로커의 대응을 위해서 특허청과 한국지식재산보호원이 이제 기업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K브랜드 컨설팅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어떤 상표에 대한 선점을 받았을 때 이러한 부분들을 저희 쪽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그 기업 부담을 전체 들어가는 컨설팅 비용 중에 뭐 기업 부담을 한 이제 뭐 십 퍼센트 정도를 받고 전문 로펌이랑 같이 그 특허법인 전문가분들과 같이 이제 협업을 해서 대응해드리는 그런 사, 사업이 있어요. 십육 년에 한 사백팔십여 개사 지원했고 작년에 한 육백오십 개사 지원을 했고요. 올해는 더 아마 많이 지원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재권 분쟁에 대한 공동대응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동일한 피해를 받고 있는 기업들이 모여서 한 목소리로 대응을 하는 그 부분을 지원하는 사업이 있습니다. 이 상표 브로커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브로커가 어, 그 여러 피해 기업을 양산하기 때문에 이러한 피해 기업들이 그런 하나의 상표 브로커를 대상으로 이제 같이 공동 대응했던 그런 지원 사업이 있는데요. 그 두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상표 브로커에 대해서 무효 심판을 제기를 해서 여덟 건, 이제 여덟 개사의 어떤 승소도 있었고 또 이제 세 개 기업이 모여서 프랜차이즈 세 개 기업이 모여서 대응했는데 모두 이제 승소를 한 그런 내용도 있습니다. 이거는 그 저희가 그 컨설팅을 통해서 이의 신청을 했던 그런 결과서입니다. 그 승소 판결을 결국에 받아냈는데 이 내용이 좀 중요합니다. 피신청인, 그러니까 상표 브로커가 되겠죠. 이 상표 이외에도 수백 개의 상표를 갖고 있으면서 그 중에 상당 부분은 이제 한국의 저명한 상표를 갖고 있다. 복제를 했고 모방을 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 상표 출원 행위가 결코 좀 이제 선한 목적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 악의적인 목적으로 보인다라고 해서 그 한국 그 기업들의 이제 손을 들어주는 그런 사례가 있는데, 이러한 사례들은 왠지 앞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좀 반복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마지막으로 상표에 대한 선점 유형이 사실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거에 대해서 대응과 이제 보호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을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수 관계인에 의한 이제 상표의 선점이 있어요. 나랑 현지에서 계약해서 거래를 하고 있는 거래인이 현지에서 나도 모르게 상표를 뭐 출원을 한다든지, 아니면 한국 기업한테 얘기해서 아 뭐 자기가 그쪽에서 출원을 하면은 더 뭐 그런 어떤 사업의 활성화가 될 테니 뭐 나를 믿고 맡겨달라라고 했더니 자기가 출원을 해버리고 한국 거래와 관계를 끊어서 자기가 독점으로 운영하는 그런 사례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 중국 상표법 제십오 조에는 등록이 되지 않게 되어 있습니다. 그 계약이나 업무 관계로 인해서 상표 존재를 알고 있는 경우에는 그런 이제 등록이 되지 않고요. 이런 참고사항은 이런 선, 그 피해를 대응할 때에 어떠한 것들이 필요한지를 좀 간단하게 적어, 적어놓은 내용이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그 상표이기 전에 사실 상표도 하나의 저작권으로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저작권이라는 거를 주장을 해서 이런 거를 대응할 수 있는 방법, 중국 상표법 제삼십이 조에 있습니다. 타인이 소유한 선 권리를 침해하지 못하고 이미 사용하고 있는 일정한 영향력을 가진 상표를 부정한 수단으로 등록하지 못한다라는 조항이 있고요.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에서 이미 잘 알려진 상표인데 이런 것들을 근거로 무효 청구도 가능합니다. 같은 법 삼십이 조고요. 이것도 일정한 영향력을 가진 상표를 부정한 수단으로 선등록하지 못한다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고 상대방이 사용하지 않는 상표인 경우에는 불사용 취소 심판을 통해서 그 상표를 좀 무력화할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어, 이건 좀 중요한 내용입니다. 상표에 기, 기업에 있어서 그 내 상표가 무단 선점이 언제 됐는지 이 발견 시기에 따라서 좀 대응할 수 있는 방법이 좀 틀립니다. 상표 브로커의 상표가 등록되기 전과 후로 나눌 수 있는데, 등록되기 전에는 조약 우선권 주장과 이의 신청을 할 수 있어요. 뭐 이의 신청은 잘 아시겠지만 등록이 되기 전에 이 상표에 대한 이의를 제기하는 것, 그게 있고, 조약 우선권 주장은 뭐냐면은 그 이게 파리 조약에 근거해서 이게 조약 우선권 주장이 가능한데, 우리 기업의 상표가 이제 어, 등록이 된, 어, 어, 아, 출원이 된 그런 이제 일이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소급해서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한국 상표를 뭐 일월에 출원하고 일월에 출원을 했는데 중국에서 뭐 한 삼월 정도에 내 상표를 뭐 누군가 출원을 했어요. 그러면은 그거는 한국에서 이미 일월에 출원, 일월에 출원을 했기 때문에 그 기간을 소급해서 일월에 출, 어, 출원을 한 걸로 소급을 해서 주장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로 대응할 수 있고요. 상표가 등록이 된 다음에는 사실은 조금 더 어렵습니다. 왜냐면은 그거는 어, 공, 이제 권리화가 이제 끝난 단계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은 무효 심판이나 아니면 불사용 취소 심판을 통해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우선권 주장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 이의신청 삼 개월 공고된 날로부터 삼 개월 중에 이의신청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무효심판은 무효심판을 할 수 있는 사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무효심판을 제기할 수 있고요. 그다음 불사용 취소 심판도 공고일로부터 삼 년이 지난 이후에 이 상표가 쓰여지지 않았다라는 전제하에 그 불사용 취소 심판이 가능하게 됩니다. 네, 제가 사실 뭐 더 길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이미 한 시간이 많이 지나서 여기서 좀 이제 마무리를 하려고 하고요. 어쨌든 간에 우리 기업들의 상표, 그다음에 상표뿐만 아니라 특허, 디자인 모두 잘 뭐 지키고 잘 이렇게 관리 잘 하셔서 우리 기업들이 해외 진출하셨을 때 꼭 성공적인 진출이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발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